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완입니다. 오늘 출고하신 고객은 이천이십이 년도 네, 오월에 제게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구매하신 고객님의 어머님이세요. 네, 상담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드렸던 것 같은데 고민도 많이 하셨고 그동안 차종도 계속 바뀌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일일에 드디어 제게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었네요. 고객님들 상담과 출고에 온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영상 후기를 찍고 편집할 시간이 진짜 잘 없어요. 그래서 출고량의 사분의 일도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늘 밀려서 세 달 반 전 영상을 올리고 있네요. 네, 기다리시는 분들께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고객님의 어머님이 인터뷰 짧게 듣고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작년에 우리 아들이 여기를 통해서 차량을 구매했어요.
네.
그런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다른 쪽을 알아보려니까 어, 여기서 차를 구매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까지 올라왔어요. 어, 여기가 수원까지 왔으니까 케이티엑스를 타고 수원을 내려도 세 시간, 무궁화호도 세 시간, 그래서 무궁화호를 타고 세 시간 걸렸습니다.
네. 네. 예, 진짜.
집에서까지 하면 네 시간 정도 걸렸겠네요. 아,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신, 얼마 전에 신차도 구경하러 다녔거든요.
네.
근데 딱 신차 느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말씀 감사합니다. 스포티지 더 볼드 이 점 영 이륜 가솔린 인텔리전트 트림 이천십구 년식 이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성능검사 올영업 판정을 받았습니다. 판매 가격은 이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성능검사상 완벽할지라도 늘 해드리는 서비스 점검을 한 번 더 도와드립니다. 예, 꼼꼼하게 점검하고 실제 성능검사표와 다름이 없는지 다른 문제는 없는지 완벽하게 체크해서 잘 안겨드렸습니다. 외관 상태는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요. 주행 컨디션, 하체 컨디션 모두 최상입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커버까지 되어 있어서 사용감 자체가 거의 없는 컨디션이었습니다. 뒷좌석은 영상에 그대로 보이시듯, 어, 준신차급 컨디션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조수석, 운전석, 아, 시트 컨디션 모두 너무 좋고 양쪽 전동 시트 그리고 조수석 walk-in 스위치 네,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경고 네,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프로투 에어컨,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통풍 시트 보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전후방 센서, 경사로 미끌림 방지 버튼 보이고요. 센터 fascia와 대시보드 모두 깨끗하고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보관되어져 있습니다. 유보와 이씨엠 적용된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있고요. 냄새와 실내 전체적인 컨디션 모두 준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도 전면까지 딱 좋은 농도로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네, 대구에서 이 먼 곳까지 늘 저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객님도 어머님도 모두 너무 만족해 주셔서 뿌듯하고 네, 보람됩니다. 늘 십사 년간 그래왔듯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상 중고차 컨설턴트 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